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심장병으로
심장병 위험.
50대 남성이 개그맨 김영곤 씨는
클린턴 전 미국 대통령이 심장병으로
심장병의 위험이 높은 사람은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기존의 100 이하에서 70 이하로 낮출 것을 권고한 것입니다.
심장병을 염려하면서 혈압 수치에는 신경을 쓰지만 콜레스테롤 수치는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콜레스테롤을 낮추면 낮출수록 심장병 위험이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충헌 의학 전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병원 응급실에 실려오는 환자 가운데 최근 심장병 환자가 늘고 있습니다. 급하게 심폐소생술을 해보지만 깨어나지 못하는 환자도 적지 않습니다. 한 해 심장병으로 목숨을 잃는 사람은 10만 명당 22명으로 심장병은 한국인 사망 원인 가운데 세 번째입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심장병과 직결되는 자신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본인의 콜레스테롤 수치 아세요?
잘 모르겠는데요. 잘 몰라서요.
건강하다 보니까 관심을 많이 안 가져봐가지고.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총 콜레스테롤 수치는 200 이하로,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 수치는 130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이 있거나 흡연이나 비만 등 심장병 위험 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콜레스테롤 수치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최근 미국에서 심장병을 앓았던 4천여 명을 조사한 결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면 사망 위험이 30%가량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심장질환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으신 분들은 현재 알려진 그 정상 수치보다도 더욱더 낮게 유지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콜레스테롤은 운동이나 식생활 조절로 낮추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으로도 낮아지지 않을 때는 의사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 이하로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KBS 뉴스 이충원입니다.
면서 서구형 심혈관 질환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난 18년 동안 무려 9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보도에 조성훈 기자입니다.
식사 때마다 육류를 즐겨온 이 남자는 3년 전부터 심장 부근에 혈관이 좁아들어 생긴 협심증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뭐 소고기, 돼지고기, 뭐 기름기 있는 걸 많이 좋아했었습니다.
평소 당뇨가 있었지만 운동을 전혀 하지 않은 이 환자는 갑작스레 가슴에 심한 통증을 느껴 병원을 찾았다가 심근경색 진단을 받고 수술까지 받았습니다.
운동은 별로 잘 안 했고 아침에 출근했다가 저녁에 오고 식사 같은 거는 뭐.
연세대학교 예방의학교실팀이 분석한 결과 지난 84년 이후 18년 동안 이처럼 심근경색 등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이른바 허혈성 혈관질환의 사망률은 9배 넘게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거 혈관질환의 대다수였던 뇌출혈 등 출혈성 혈관질환보다 4배나 높습니다.
지방질이 많은 그러한 음식을 많이 먹는다든지 잘 움직이질 않는다든지 하는 그러한 라이프스타일이 되면서 이렇게 바뀌어 나가고 있는 거에 주 원인이 되지 않겠느냐.
문제는 이 같은 심혈관 질환으로 생기는 사회 경제적 부담이 암 등 5대 악성 종양보다 2배 이상 높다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식생활 개선 등 개인적인 예방활동뿐만 아니라 국가 차원의 종합적인 대책 마련도 시급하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KBS 뉴스 조성훈입니다.
고혈압 환자 4명 가운데 1명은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혈압에 콜레스테롤까지 높으면 심장병 위험이 크게 증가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충원 의학 전문 기자가 자세히 보도합니다.
55살 이영재 씨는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고혈압 판정을 받았습니다. 피검사를 해보니 콜레스테롤도 정상 수치인 240을 넘어섰습니다.
혈압에만 신경 썼지 콜레스테롤은 신경을 안 썼거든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콜레스테롤 관계도 중요하니까 관심을 가져.
한 대학병원이 건강검진을 실시한 6만여 명을 조사한 결과 고혈압 환자 가운데 24%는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험인자가 비슷하기 때문에 음주나 흡연, 비만, 운동 부족, 스트레스 이런 것들에 의해서 혈압과 콜레스테롤이 같이 상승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장기간 고혈압이 지속되면 혈관벽에 상처가 생기고 여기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 동맥경화가 일어납니다. 이런 동맥경화는 혈관을 좁혀 심장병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은 심장병의 위험을 각각 3배와 2배 이상 높이기 때문에 콜레스테롤과 혈압이 동시에 높은 경우엔 심장병의 위험이 6배 이상이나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고혈압이 있는 사람은 운동이나 식생활 조절로 콜레스테롤 수치를 200 이하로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흡연이나 비만 등 심장병 위험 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콜레스테롤 수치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KBS 뉴스 이충원입니다.
심장병 위험을 줄이기 위해 미국 보건당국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대폭 낮추도록 하는 새로운 기준을 발표했습니다. 이충원 의학전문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병원 응급실에는 거의 매일 심장병 환자가 실려옵니다. 급하게 심폐소생술을 해보지만 깨어나지 못하는 환자도 적지 않아 심장병은 한국인 사망원인 가운데 세 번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 동맥경화가 일어나고 이런 동맥경화는 혈관을 좁혀 심장병으로 이어집니다. 최근 미국에서 심장병을 앓았던 4천여 명을 조사한 결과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100 정도인 사람은 70 이하인 사람에 비해 사망률이 30% 정도 높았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보건당국은 심장병과 직결되는 콜레스테롤 치료 기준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심장병의 위험이 높은 사람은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기존의 100 이하에서 70 이하로 낮출 것을 권고한 것입니다.
심장병을 앓았거나 또는 현재 당뇨병이 있는 환자는 향후 심장병에 의한 사망 위험이 높은데 이러한 환자에서 콜레스테롤을 낮추면 낮출수록 수명이 연장.
콜레스테롤 수치는 주로 육류 위주의 식사와 운동 부족으로 인한 비만 때문에 올라갑니다. 따라서 콜레스테롤을 낮추려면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과 식생활 조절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개선해도 콜레스테롤이 낮아지지 않을 때는 의사의 처방을 받아 콜레스테롤 강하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KBS 뉴스 이충원입니다.